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든 세 가지 대형 뉴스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제이피모건의 이더리움 기반 토큰화 엠엠에프 출시. 둘째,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의 암호화폐 공포 자산 발언과 전문가들의 반박. 셋째, 가격이 떨어져도 절대 안 판다는 장기 투자자들의 심리와 제도권 움직임. 이 세 가지가 왜 지금 시장의 방향을 결정짓는 키가 되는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충격적인 소식부터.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마이 체인 넷 펀드라는 이름의 이더리움 기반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를 출시했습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 대형 은행이 직접 운영하는 펀드 지분을 퍼블릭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화한 최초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자산은 현금, 단기 국채 같은 전통 자산으로 구성되지만 지분은 디지털 토큰으로 발행되어 투자자들은 토큰을 자신의 암호화폐 지갑으로 직접 받고 심지어 서클의 유에스디씨로도 매수 환매가 가능합니다. 이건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고객들의 토큰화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월가 on-chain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신호죠. 다음으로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의 발언입니다. 그는 암호화폐를 공포자산이라고 규정했어요. 미국 정부 부채가 지디피 대비 백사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등 재정 불안 때문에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는 거라고 진단했습니다. 즉, 금과 비슷하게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헤지 수단이라는 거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건 반만 맞는 말이라고 반박합니다. 현물 이티에프 등장, 유럽 미씨의 규제 프레임워크, 다른 자산과의 낮은 상관관계로 인한 포트폴리오 다각화. 이런 구조적 변화가 훨씬 더 큰 동력이라는 겁니다. 래리 핑크가 공포 자산이라고 말한 순간 아이러니하게도 더 많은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더블유에스제이가 조명한 진짜 믿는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서른두 살 투자자 한 분은 비트코인 고점 근처에서 시작했지만 삼십 년은 더 일해야 하니까 기다릴 시간이 충분하다고 말해요. 매일 열 달러씩 분할 매수하는 사람도 많아요. 가격이 떨어져도 욕하지 않고 오히려 세일이라고 생각하죠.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 우드도 코인베이스, 서클, 비트마인을 대거 매집하며 Buy the Dip을 실행 중입니다. 심지어 마이클 세일러는 양자 컴퓨터 위협에도 양자 내성 기술로 더 강해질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정리하자면 제이피모건 블랙록 같은 월가 거물들이 직접 뛰어들고 규제는 정비되고 장기 투자자들은 변동성을 즐기고 있어요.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끝났다는 소리가 나오지만 역사적으로 그때가 바로 매수 기회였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이 공포 자산을 사야 할 때일까요? 아니면 피해야 할 때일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나는 장기 투자 vs 나는 단기 트레이딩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